자, 지금부터 녹화하겠습니다. 자, 소덴으로 여기 정원 오 단계 왔어요. 참고로 메모리얼 없고 세레스가오 없습니다. 음, 알아주시고, 옛날과 다르게 요즘 소덴 많이 좋아졌죠? 정확히 이천이십사 년 팔월 벨페로 직업 구조가 바뀌면서 데미지도 많이 오르면서 떡상했지. 아, 원래도 셌는데 더 올랐어. 그리고 미션도 걸렸어요. 보상방에서 템 짝수로 나오면 만원 준대. 그리고 인챈트하고 이작 두 개 이상 성공하면 만원 더 준대. 암튼 암튼 그런 김에 어, 소덴 요즘 어떤지 보여주려고 이렇게 녹화하는 거야. 아, 물론 체험 영상도 찍긴 했는데, 아, 보스에서 카운터 먹어가지고, 플레로마 보스에선 카운터 먹거든. 그래가지고 또 보여주는 거예요. 이 친구가 좀 원거리에서 많이 좀 이것저것 하게 구성이 됐죠? 아, 멸, 비염멸천검 아래각성하면 좀 근거리도 이용할 수 있긴 한데 딜 차이가 심해가지고 보통은 다 원거리 써요. 친구들아? 속박 풀지 않을래? 오케이. 비염멸천검 아래키 누르고 하면 뒤로 빠지면서 합니다. 거리 조절. 아니, 이걸 스턴을 먹네! 저 양아치 중보스 진짜! 아, 저 억까는 어쩔 수 없어요. 예, 누구든지 죽을 수밖에 없는 억까식이라 저게. 아니, 잠몹들 잘 농락하고 있는데 보스 스턴에 맞아가지고 죽는 거는, 아, 중보 스턴에 맞아가지고 죽는 거는 생각 못했네? 아, 그리고 요즘 얘 무한검진이 주력 딜링기가 아닙니다. 비염멸천공이 주력 딜링이고요. 오히려 무한검진을 딜로 쓸 바엔 멸천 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런 상태야 요즘. 게다가 연계 관련해서도 무한검진이 공격 범위 이슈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거리 벌려서 하다가 이거 쓰면 안 맞을 때 많거든. 잘 잡는다. 아, 그리고 소덴이요, 좀 지금 아쉬운 게 있어. 그게 뭔 줄 알아? 경직매력, 그리고 이기어검의 두 번째, 네 번째 연계 쉴드 없는 거, 그리고 이기어검의 쉴드랑 아쉬운 거, 경직 탈출기 관련해가지고 있긴 한데, 아, 경직 매력이 방금 말한 대로 문제 좀 있는 거. 요게 또 발목, 아, 이거 아까 말했지? 경직 매력. 음. 암튼 암튼 이런 식으로 경직 매력이랑 이기어검 쉴드랑 쉴드 비중 이런 게 문제인데, 직업 이 차 각성이 십이월 달에 혹은 일월 달에 나올 거란 말이지. 그때 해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때 이기어검 각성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
장판 위에도 딜 넣는 거요? 아, 메노이티 장판 자체가 세진 않아요. 속박이 문제지. 암튼 여기 보스에선 카운터 맞는 면이 딱히 있진 않습니다. 진짜 이기어검만 각성되면 이기어검에 경직매력 붙고 이사용계 쉴드 붙고 쉴드량 막 늘어나고 하면 얘 진짜 단점 다 사라질 텐데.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얘 여전히 마하트 셀걸? 잠깐만, 나 백덤블링 왜 돌렸지 방금? 잘못 눌렀어, 잘못. 참고로 이제는 얘 비염멸천공이랑 그 활용검무 위주로 쓰는 게 마하트 썼을 때 제일 셉니다. 이전처럼 무한검진, 활용검무 아니에요. 생존 필요할 때는 요렇게 멸천비검술이 나올 수도 있어. 물론 쉴드로 버틸 수 있다는 말이지. 자, 일단 쓰레기 컷. 아오, 진짜 콜라 아니었으면 죽었네. 메모리얼이 없어가지고요. 예. 세레스 가오도 없어가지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콜라 먹어야 되는 거는. 특히 세레스 가오. 메노이티 나왔을 때는 개판이잖아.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지. 살짝 뒤로 가고 쉴드로 버티기. 각성 쓰면 초인 버프 잠깐 남아있는 것처럼 생존 관련 버프 나오는 건 어떤가요? 그건 나야 모르지. 나와봐야 알지. 그런 거는. 나올지도 미지수고. 음, 생존 관련 버프 나오는 거는 나와봐야 알지. 아무튼 카운터 만든 보스 아니면 이렇게 잘 잡습니다. 중간중간 생존기 적절하게 써주면서 거리 조절 잘하면서. 메피통은 저거 씹기 가능해. 그래가지고 아까부터 씹는 거야. 딜 조금이라도 더 넣으려고. 가상.
다시 말하자면 얘는 경직 면역이 좀 메가리가 없어가지고 강제경직이 약합니다. 아까 중간에 연계 끊긴 거 말하는 거야. 자연스럽게 뒤로 가서, 아니 강제경직! 음, 또 이 말을 하네. 하지만 좌상이, 아! 살려줬다! 역시 좌상갓. 좌상이 세상을 구한다. 이 경우는 왜 갑자기 쿨 걸리냐? 음. 잘 잡죠? 팔월 발표 전에 이런 스타일 꿈도 못 꿨는데 진짜. 안 죽어요. 날라와. 오랜만에 해보고 싶긴 한데 하루 한두 시간으로 즐기만 하냐고요? 즐기는 거에 시간이 많이 필요할까요? 어느 게임이든지 님이 즐기면 된 거지. 특히나 라테일은 한두 시간 하기에도 괜찮은 게임이라 가지고요. 님이 큰 욕심만 없는 이상은 괜찮아. 자, 아무튼 이렇게 메테오스 컷. 옛날 소덴이었으면 아무리 이런 스펙이었어도 쟤 잡는데 좀 많이 헤맸을 텐데. 아니 피격 판정 이동, 아 이거 뭐야? 아니 얘 증분거리로 해가야지 딜이 잘 나와가지고 얘 그 저렇게 했다가 막 경직당해요. 막 아 피 많이 까요 막 이러는데 지금은 원만하게 잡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요즘 소덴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제 미션 결산해볼까? 잠복 구간에서 상자 깨가지고 나온 장비 두 개, 메노이티가 목걸이 떨군 거 하나, 보스가 떨군 장비 하나 빼면 짝수다. 장비 이십팔 개 짝수. 자, 그러면 일단 짝수라서 만원짜리 성공. 자, 이제 이작. 이작 잘 되자. 자, 일단 이거. 이자가 아, 이럴 때 노잼 엔딩은 안 된다. 아, 진짜 왜 갑자기 잘 터지냐? 아까 전에 이렇게까지 터지진 않았는데. 아, 그러지 말고 이자까진 되자. 아니, 저기요, 이자까지는 아, 진짜. 아, 이것도 된 거긴 한데. 아니, 명주꼬라지. 아, 참고로 모자 지금 더럽게 물량 없고 더럽게 비싸가지고 투업이라도 인첸하는 게 좋아요. 아우, 진짜 이번에 왜 이렇게 잘 터지냐. 아, 더 지를 거 없냐? 어떻게든 찾아와. 아니, 진짜 이게 다야? 아니야, 혹시 몰라. 아, 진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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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하나만 더 투업하면 되는 거잖아. 모자, 모자, 모자. 교환권으로 모자 교환해. 아직 기회 남았어. 아, 퀘스트 완료하고. 이것도 이 판에서 나온 거잖아. 해당되지. 아, 진짜, 이씨, 야마! 아니, 뭔. 아, 아니, 아니야. 상급 교환권. 아, 여기서 나온 거잖아, 이것도. 어, 상급 교환권. 아직 마지막. 진짜 마지막. 아니, 착용 자체가! 아니, 뭐.
참나 진짜! 얘, 얘도 인정되니? 아, 그래도 아까 지르던 거잖아. 인정되냐? 아이, 나이씨! 아, 혈압 올라. 아, 진짜. 아니, 꼭 저런 게 걸리면 실패를 급나한다니까? 아이고, 혈압이야. 아이고. 어떻게든 어거지로 작대면 팔릴만한 걸 찾고 있긴 한데, 아니, 어거지로 찾아도 안 보여. 아니, 이렇게 작용이 잘 안 뜨는 것도 희귀하고, 아니, 이렇게 터지는 것도, 아, 아, 진짜 억울해. 이건 실, 아니다, 잠깐만. 장비인체, 잠깐만. 작용이 아니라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 그러네? 음, 음. 성공! 아, 이걸 알아차리시나이? 아, 인정한다는 소리죠? 알겠습니다. 아, 그럼 이작 두 개서. <laughs> 아, 이걸 의도하셨대요. 예, 이거 원래 그 되게 어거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나도 솔직히 어거지로 그냥 장난친 거였는데 이거 진짜였네? 이거 가능했네? 오케이.